제가 지난번에 이어 또 빨간 옷을 입은 이유는 폴란드 얘기가 아직 다 안 끝나가지고요.
오늘 주제는 티오십이나 K two겠네요, 그럼.
No no! K two는 지난 삼월에 티 오십은 이래저래 두 번이나 해서 이번엔 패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폴란드 소식은 바로 요겁니다. 영국의 삼 대 신문사 더선이 미군과 폴란드군의 연합훈련을 유튜브 채널에 올렸습니다. 주목할 점은 우크라이나 국경에서 약 한 시간 거리에 떨어진 제초프에서 진행됐다는 것. 그리고 며칠 뒤 이번엔 벨라루스에서 러시아와 벨라루스가 연합훈련을 했다는 거죠. 지난 이월 러시아와 벨라루스가 대대적인 연합훈련 후 우크라이나전이 발발한 것을 고려하면 겉으로는 군사교류처럼 보이지만 그 내면에는 군사도발 억제가 기반인 군사력 시위라는 엄청난 의미가 숨겨져 있다는 걸 느낌적인 느낌으로 느낄 수 있죠. 벨라루스 공주님 이름 같기도 하고, 수족관에 붙잡혀 돌고래쇼를 하다가 대법원 판결에 의해 제주바다로 돌아간 삼팔이 충삼이 복순이가 아기 돌고래들과 함께 헤엄치고 있는 제주도의 벨투더 르투더가 생각도 나는데, 여튼 유럽은 나토 때문에 크고 작은 연합훈련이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되는데요. 올해는 우크라이나전 때문에 연합훈련이 더욱 강력하게 진행되고 있어요. 람슈타인레거시, 발톱스, 애로우, 아이언울프, 냅툰쉴드, 해지호그 등을 포함 가장 대표적인 디펜더유럽과 스위프트리스폰스 등도 예년에 비해 확대 진행됐습니다. 환태평양에도 연합훈련이 많습니다. 림팩, 코브라골드, 탈리스만세이버, 포춘가드, 퍼시픽드래곤, 타이거밤 등등인데요. 최근에는 유럽처럼 연합훈련이 확대돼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의장, 다른 말로 미국 내 권력 삼 위가 이십오 년 만에 대만 땅을 밟으면서 더더더 더욱요! 일례로 펠로시 미 하원의장이 대만에 도착한 다음 날 인도네시아군과 미군의 합동훈련인 가루다실드가 시작됐습니다. 심지어 올해는 이름 앞에 슈퍼를 붙일 정도로 규모가 슈퍼 커졌어요. 슈퍼 슈퍼.
지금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아, 이게 가루다가 새래요. 지난 삼월 진행된 미국 필리핀의 연합훈련 발리카탄도 역대 최대 규모로 치러졌습니다. 니미츠급 항공모함 에이브러함 링컨의 원정이동기지함 미구엘 케이스까지 등장했죠. 오는 시월에는 인도와 미국이 인도 우타라간드주 아우리에서 합동훈련을 할 예정인데요. 시작하려면 두 달이나 남았는데 벌써부터 말들이 많아요. 최근 외신에서 크게 다루고 있는 연합훈련 소개할게요. 해외 언론이 주목하고 있는 연합훈련은 바로 UFS! 관련해서는 사전 준비에 앞장서고 계신 분께 들어볼까요? 중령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저희 월밀대 시청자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국방부 방위정책관실 방위정책기획 담당으로 근무 중인 육군 중령 양준혁입니다.
요즘 UFS 준비 때문에 굉장히 바쁘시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유에프에스에 대해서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에프에스는 을지 프리덤 쉴드의 약자로 정부 연습인 을지연습과 한미연합연습인 프리덤 쉴드인 자유의 방패가 합쳐진 이름입니다. 유에프에스는 우리나라의 안전보장과 한미연합방위 태세를 유지하기 위한 방어적 성격의 연례적인 연습입니다.
원래는 유에프지였죠.
네, 사실은 이러한 연습은 최초에는 정부 연습과 군사연습이 별도로 시행됐습니다. 군사연습은 천구백오십사 년부터 유엔군 사령부 주관으로 포커스 렌즈라는 이름으로 시작이 되었고요. 이러한 와중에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북한 무장공비의 청와대 기습 사건인 일이이 사태가 일어났고, 같은 해 칠월 정부 차원의 전시 대비가 필요하다는 인식 아래 도상연습 위주로 태극연습이 실시되었습니다. 다음 해에 을지연습으로 명칭이 변경되는데요. 이때 정부는 전쟁지연 절차를 숙달하기 위해 정부연습을 추가로 실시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육 년 비로소 군사연습과 정부연습을 통합하여 을지 포커스 렌즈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을지 포커스 렌즈는 이천팔 년 전작권 전환에 대비하면서 자유를 수호하겠다는 의미를 담아 을지 프리덤 가디언으로 이름이 바뀌었고요. 이천십구 년부터 지난해까지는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한국군 단독 연습인 태극연습과 연계해서 을지 태극연습으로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올해 후반기부터는 다시금 정부 연습과 한미연합연습을 통합하여 시행됨에 따라 변하지 않는 동맹의 가치인 자유수호를 위한 강한 의지를 표현하는 프리덤과 방어적 성격의 연습으로 평화를 지향한다는 의미로 쉴드를 합하여 프리덤 쉴드라는 명칭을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군사 연습과 정부 연습을 같이 한다는 건데 통합해서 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군사작전과 정부 기능 유지, 국민생활 안정 등 정부 차원의 비상대비 계획을 상호 교차 검증한다는 점에서 을지연습과 군사연습은 유기적으로 이루어진다고 봐야 합니다. 다만 훈련 주체가 을지연습은 정부, 즉 시, 군, 구 이상의 행정기관과 공공기관, 국방과 관련된 주요 대상업체라는 것과 군사연습은 한미 양국의 군이 주축이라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저희는 한미연합훈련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얘기 나눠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번 훈련의 특징 중 하나가 바로 야외 기동훈련이에요.
이번 후반기 연합연습관에는 컴퓨터 시뮬레이션에 기반한 지휘소 연습에 국한하지 않고 연습에 적용되는 작전계획에 기반한 훈련 상황을 상정하여 제대별, 기능별로 실전적인 한미연합 야외기동 훈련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현재 국방부가 계획한 연합 야외기동 훈련은 과학화 전투훈련, 공격헬기 사격훈련, 해상 초계작전 등 열세 개 분야입니다. 또한 전시 발생 가능한 실전적인 시나리오를 적용하여서 민, 관, 군경, 제반, 통합 방위 요소들이 참여하는 국가 중요시설에 대한 방호훈련도 실시됩니다. 국가 중요시설에 대한 통합 방호훈련과 함께 후방지역 적 공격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대량 피해에 대한 복구 절차 훈련도 병행이 됩니다. 특히 전시 발생 가능한 실전적인 시나리오를 위해서 최근 우크라이나 사태에서 나타나는 새로운 전쟁 양상의 변화에 대한 분석 내용도 반영을 하였습니다.
현 안보 상황에서 지금 코로나까지 더해진 상황에서 아무래도 훈련을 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훈련 성과를 내야 하는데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지난 십 일에 화상으로 전군 주요지휘관 회의가 있었습니다. 이 회의에서 이종섭 국방부 장관님께서는 UFS 연습의 성공적인 시행을 보장할 수 있도록 지휘관들이 내실 있는 준비와 엄정한 기강을 확립해 줄 것을 지시하셨습니다. 북한이 지난달 이십칠 일 우리 군의 삼축체계 부활과 한미연합연습 등을 강도 높게 비난한 점과 제칠 차 핵실험 준비가 마무리된 점을 고려할 때 전략적, 전술적 도발을 감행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평가하면서 확고한 군사대비 태세를 유지한 가운데 핵심 전력의 상시 운용태세 및 작전 기강을 확립해야 한다고 의견을 모았습니다. UFS 연습 중 방역 대책과 코로나십구 재유행에 대비한 군 대응 방안을 토의하였습니다. 우리나라의 안전보장과 한반도의 평화를 수호하기 위해선 굳건한 한미동맹과 연합방위태세 강화가 필요한데, 연합연습 및 훈련은 이를 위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기에 그 의미와 중요성이 매우 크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중령님. UFS 준비로 굉장히 바쁘신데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중령님이랑 얘기 나눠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일정이 훨씬 더 길고 빡신데 추석 때 당직 숙지를 안 걸려가지고 좋아라 했더니만 백 퍼센트 추석 복귀각. 자, 저는 싸게 싸게 정리하고 UFS 취재 가겠습니다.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월밀대 시청하고 계셔주세요. 일단 이종섭 국방부 장관님이 한국형 미사일 방어 등 한국형 삼축 체계 고도화에 집중해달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월밀대 육 편 케이에이엠디 블랙이글스가 이집트에 이어 끝내주는 에어쇼를 또 보여줄 예정이니까 길두현 정한울 대위님 인터뷰 다시 보고 K two랑 FA fifty, 케이나인의 러브콜이 계속되고 있으니까 요것도 다시 시청하고 계세요. 전 유에프에스의 현장을 생생하게 취재해 오겠습니다. 혹시 UFS 관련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눈치껏 물어볼게요. 그럼 저는 진짜로 출장 준비하러 가야 돼서 빠잉!